와, 이사하고 처음 찍는 것 같은데 정신없이 진짜 이사를 했던 것 같아요. 이사하고 지금 한 삼 일? 이틀 정도 지났는데 어, 아직도 정신은 없, 없는, 없습니다. 아직도 <laughs> 정신은 없고 저희 예전 집 근처에 있는 콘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콘도로 이사를 왔어요. 원, 그러니까 방 하나 있는 곳으로 이사를 와서 지금 공사가 끝나기 전 한, 한 달 정도에서 한 달 반 있을 곳을 저희가 지금 임대를 해서 어, 이쪽으로 이사 왔는데 워낙 짐이 많다 보니까 어, <laughs> 지금 저희 집이 보여드릴 수 없을 정도로 짐으로 아주 가득가득 찼습니다. 이게 아, 산으로 올려 보낼 짐들은 다 올려 보냈는데도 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도 정리가 아직 다 안 되어져 있고요. 어, 여기 와서 좋은 건 여기 콘도다 보니까 그 공영 수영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장우는 진짜 엄청 재미있게 어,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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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빠. 단순하니.
아이고, 이거, 이거?
근데 닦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화장실에 뭐 하더라고요.
음.
어차피 그냥 아버님 커피, 커피 드세요.
커피가 오자마자 쏟았네. 이거 마시고 해. 이리 와.
응, 응.
이리 와요.
먼지에, 먼지에.
아, 오늘 어머님이랑 내려갔다가 내일 어머님 오전에 제가 모셔드리고 한 이틀은 아마 못 올라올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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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먼지 있어?
아니, 이제 페인트랑 타일이랑 무조건 이제 올라와야 되니까 그냥 아예 해가지고 아예 올라오게끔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음, 음. 타일, 타일, 어디 타일? 화장실?
네, 화장실.
어떻게 할 거예요?
화장실이랑,
반, 반만 붙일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 그것도 디자인을 해야 평수가 나올 거 아니야?
네.
어, 전체, 전체 붙- 붙일 건지.
여기는 보니까 반만 해도 되고요. 여기. 여긴 반하고 나머지는 그래도 전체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아니면 좀 이따 올라가서 같이 어머니랑.
어, 어.
하긴 반만 해도 될 것 같아.
네?
반만 해도 될 것 같아.
네.
응.
대생코트는 열 푸대면 돼? 열 푸대가,
다음에 좀 더 필요한 거는 올라오는 길에 파는데 제가 알아놨거든요.
응. 그래. 제품은 충분하게.
아, 열 포면 되지?
이제 좀 모자랄 수도 있어.
아, 근데 그것까지 계산해서
응.
응.
올라오는데 제가 파는데, 예, 알아놔가지고 그거는 이제 뭐 세네 포대 정도는 바로 사서
아,
응.
오면 되니까.
음.
그 아버님 말씀하신 대로 타일이나 그냥 제일 싸고 색깔 배합만 맞는 걸로 해서 지붕재나 그냥, 그냥 다 가격 맞춰서 그냥.
음. 음. 그래. 색깔만 맞으면, 디자인만 맞으면 돼.
네네. 아, 어머님이랑 잠깐 얘기했는데 그 아버님 처음에 얘기하신 진, 진회색?
응. 응.
쥐, 진한 쥐색? 그 건물 전체로 하는 거는 어때요?
아유, 그건 너무 시커먼 여지.
시커매요, 그러면?
응.
아니, 근데 외벽은, 외벽은 그 색깔로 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투톤으로 나누면 예쁘다니까. 연회색하고 진회색. 그 집 앞에 가다 보면 있잖아. 들어가다가 옛날 집.
아, 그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집이요?
그렇지, 그렇지.
제가 한번 사진 찍어 올게요.
그 색깔 배합을 진회색하고 연회색하고 색깔 배합을 잘만 하면 이뻐. 한 색깔로 하면은 나, 나는 내가 보는 거는 별로 안 이쁘더라고. 그 연회색하고 진회색하고 잘 섞어 놓으면은 고급스럽거든, 지금.
음,
그러니까 외벽은 화이트로 안 가려고 하는 거지.
음, 음,
응, 외벽은 화이트로 안 가고, 안에만, 요 안에만 화이트로 가고, 이 바깥에는 조금 약간 살짝 어둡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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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응.
연회색이라 해서 아주 연한 회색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그 진회색에 비해- 비해서는 톤이 좀 밝은 거다.
음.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 여, 여기 안에를 화이트로 가도 괜찮고, 연한 회색으로 칠해도 나쁘지 않지 않냐.
상당히 고급스럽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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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대파 나면 다른 데 옮겨 심어야 되겠네.
음. 이거가, 그렇지.
여기가 대파, 여기 열무.
이게, 이게 대파일걸? 이게 대파일걸?
이게 대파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대파고, 대파가 여기 있고, 대파, 열무, 열무.
응, 응, 음.
유통기간이 일 년이나 지났던데, 그, 나, 나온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발화율이 아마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어, 일주일이면 딱 올라올라나?
음. 와, 이거 봐. 토마토.
토마토?
음, 갑자기 확 컸네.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뽑았어. 뽑아가지고 내가 심었어. 뽑아내고 다시. 두 그루, 두 그루, 네 그루, 총 네 그루 했었는데, 이게 시들시들해서 뽑아서 버려버리고,
음, 음,
어, 조그만 거.
여기다 내가 심었지.
조그만 거 버리셨어요?
응.
아, 그 조그만 거 어머니.
여기서 두 개 뽑아가지고 심고 샀어.
음, 음. 그거, 그거 저기 꽃 펴가지고 토마토 열리려고 하는데.
아유, 그건, 아유, 내가 봐서는 그,
그 토마토 열려도 아마.
어, 소용없어.
보통 여기 skim coat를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어, 여기, 여기도 다 이제 저거 할 거야.
어,
스킨코트 타카, 타카 구멍 자리만 메꾸고 거기는 막바로 그냥 칠할 거야.
어, 네네.
칠.
어.
음, 저렇게 다 메꿔야 돼.
내가 내일부터는 여기서 또 자야 되는데.
응.
얘네가 못 올라오잖아요.
음.
그럼 당신 밥 때문에.
돈 뭐.
돈 준다고?
어떻게 주지?
그러면 당신 내일 혼자 밥해서 먹어.
응.
Okay ra, sir.
여기 흰아이를 조금씩만 더 가라. 여기 조금만. 응.
Okay ra.
아니, 살짝 미자. 응, 살짝. 응, 한 번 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데 저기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Kan kanang oh, kuan pa oh, tangtangan gamay.
아, 아, 아.
세면대가 여기까지예요, 아버님?
응, 여기에 하면 되고 변기.
계속 저기 그 저거룸 있잖아. 옷, 옷장을 뭐라 그러지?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너무 적다.
드레스룸 어느 정도? 천사백이나 천삼백이나 이렇게.
응, 너무 적어. 그 많은 걸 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래? 빨리 결정을 해줘야지. 드레스장이 뭐 천사백? 그 정도. 어, 세면기. 세면기가 이 정도까지 오니까 한 팔백 정도 되니까. 끊어지는 데는 여기야, 아무튼.
네.
그럼 여기 하프만 붙여, 이렇게?
아니, 여긴 그래 다 붙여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는 문이
저기를 잘라서 다 붙이고
스킨코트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무튼.
다시 까야 돼요, skim coat?
내 생각에는 이거 본드를 못 빨아들일 것 같은데, 나중에.
음,
여기 이렇게 파내든지. 삼천삼백오십.
여기에 파티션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칠백 잡았구나. 너무 작은가? 여기 또 샤워기? 파티션이 이렇게 들어오면 너무 작, 작지 않지?
그냥 샤워만 가볍게 하는 거니까.
좀 더 잡아줘야 되나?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 아, 너무 작아.
음, 그래?
그래도 한 이만큼은 돼야지. 음.
그러면은 팔백. 똑같아. 여기는 똑같아. 음. 햇반 잊어먹지 말고 사와야 돼.
내일이요?
어, 하나도 없어.
아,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사포랑 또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음. 싱코는 됐고. 없지?
사포 이백 장?
응.
알겠습니다.
어, 이백 원. 맞았어, 여기?
Yes sir, kira sir.
여기, 여기 깎고는 해야 되겠는데.
This one sir, liga sir.
잠깐만 있어봐. 내가 저거 갖고 올게. 먹으러 튀겨놨어. 이렇게. 응. 샌딩하고.
이 정도면 맞는 거 아니에요, 아버님?
아, 저기 안 말렸잖아. 육안으로 봐도 표시나고.
Okay sir.
아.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여기 와서 봐야 되는데.
아, 이거 그냥 먹 한번 쳐서. 어. 뭐 거의 막 거기 조금만 가, 이렇게 먹 한번 쳐서 살짝만 갈아내. 오케이. 음. 아니 아니 거기 아니고. 어. 어. 음. 음, 좀 갈아내고 양쪽에 여기 채워놓고 하면 거의 맞았어. 음. 샌딩 할 거 하고. 어, 어. 예, 예.
Maayong gabii.
응. 어, 그 다음에 잊어버렸다.
어? 크리스 안 왔나?
야, 저기 오네.
아, 크리스 있어요?
어, 크리스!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Maayong gabii.
Ay, oh, good evening, ma'am. Good evening, sir.
아,
Maayong gabii.
<laughs> Ay, ang gabi.
그다음에 뭐라 그러더라?
Nikaon na ka.
아, Nikaon na ka.
Nika,
Panihapon?
ah, what is this? <laughs> Ah, not yet, ma'am.
아직 안 먹었대요.
아직 안 먹었어?
크리스 염색했네?
염색했어?
네.
어디? 오.
헤어 했네, 헤어?
Yes, sir. I make it black, sir.
오. 어디, 어디 왔어요?
나만 나올 수 있어.
여보, 카메라 오늘 오랜만에 등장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중간중간에 나도 좀 찍었어. 나 혼자.
아.
<laughs> 오늘 네, 메트로에 왔어요. 원래 오늘 깔본 시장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 너무 좀 늦, 늦기도 했고 부부는 일심동체야.
어, 대박. 어, 아니, 나 진짜 오면서 냄새 나길래, 아, 두리안 먹고 싶다 그랬는데, 두리안은 웬일로 샀어요?
아, 그때 우리 깔본에서 저거 먹었잖아. 그냥 먹었잖아.
음.
엄마가 이러길래 <laughs> 이거 냉동고에다 넣어서 서비스처럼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아, 장모님 드시고 어땠다고요?
이렇게 했길래 이거 이제 냉동고에다 넣고 한번 먹어 드셔보시라고 하나 샀어.
아, 이거 dragon fruit.
와.
시장에서는 지금 백삼십 페소인데 여기 딱 두 배.
Dragon fruit 이거야, 자기야. 아, 맞네. 똑같은 거네.
어, 똑같아요. 그 다음에 망고. 요즘에 망고 가격 많이 올랐어.
와.
백육십 페소, 백오십 페소 해요.
어.
여기는 이백사십 페소. 퀴즈, 이거 뭘까요, 어머니?
엄마 똥.
어? 코코넛?
예. 코코넛 앞 위에 살 다 떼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아니 빈지가 코코넛 준다고 그랬는데 왜 안 주지?
아, 그것도 먹어보고 받아야 돼. 엄마 아직 코코넛 주스 안 먹어봤지?
먹어봤잖아.
드셨어요, 그때?
언제?
그때 오- 오빠 주워서 먹었는데.
어제 드셔보셨어요?
어, 어.
그 연유 들어간 거 먹어야 돼.
아, 그건 안 드셔봤구나.
아, 그거는 아니고 물만.
예.
그러니까 아빠 그거 먹으면 진짜 반해.
그건 진짜 그냥 무조건 하루에 한 잔 먹자고 하실걸?
어. 그때 그거 없는 거 먹었다가 아빠 다시는 코코넛 안 먹는다고. 근데 연유 들어간 거 먹으면 아빠 진짜 맨날 가져오라 그럴걸?
아.